네, 요즘은 어딜 가나 흔하게 볼 수 있는 벚꽃입니다. 우리 어릴 때는 창경원에나 가야지 벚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벚꽃이 한창 만개할 때고 어디를 가도 흰 벚꽃이 활짝 피어 있더군요. 하지만 저는 오늘 벚꽃을 촬영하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보지 못하는 숲속에 있는 야생화나 약용식물을 찾아 여러분과 함께 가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시죠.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요 살색의 요 길쭉한 부처럼 생긴 이 식물은 바로 쇠뜨기라는 겁니다. 이 쇠뜨기 중에서도 이것은 생식줄기인데요. 줄기와 지금 포자낭, 위쪽에 이제 포자낭이 있는데요. 포자낭을 요거 살짝 건드려 보면은 이렇게 가루가 날립니다. 이렇게 뿌옇게 지금 가루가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이제 요 생식이 끝나면은 이게 이제 영양줄기가 나오는데, 땅속에서 지금 여기 한 곳에 지금 영양줄기가 나온 게 있습니다. 네, 이 초록색의 영양줄기를 여름에 채취해서 그늘에 말렸다가 약재로 사용하면 염증과 싸우는 성분을 증가시켜줘서 염증을 유발하는 성분을 감소시키고, 동물 실험에서는 그 골관절염하고 류마티스 관절염에 작용해서 그 증상을 호전시키는 효과가 있었다는 그 보도가 있습니다. 또한 그 쇠뜨기는 칼슘 흡수를 증가시켜서 골밀도 등과 관련된 부분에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또한 그 남성 호르몬 문제로 야기되는 탈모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답니다. 쇠뜨기가. 쇠뜨기에 들어있는 각종 폴리페놀 성분은 항산화, 항염, 항균 능력이 뛰어나서 인체 전반에 면역력을 개선시켜주고 노화를 방지시키며 피부 건강을 비롯해서 각종 그 우울증, 불면증, 불안증을 개선해서 우리의 잠을 갖다가 편히 잘 수 있게 해주는데 여기 쇠뜨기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봄에는 또 이렇게 옆에 난 잔가지를 제거하고 원줄기를 가지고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그 데친 것을 또 기름에 볶아서 이렇게 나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긴 지금 애기 현호색으로 보이는데요. 잎이 조금 더 그 윗부분에 보면은 잎에 이렇게 얼룩이 져 있거든요. 조금 애기 현호색보다 조금 일반적인 것보다 조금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큰 나무 밑둥 아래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피나물이 또 이렇게 군락을 이뤄서 쭉 자라고 있는데요. 아직은 꽃을 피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은 우산처럼 생기기도 했지만 우산나물이 아니고요, 삿갓나물입니다. 이 삿갓나물은 칠엽일지화라 해서 7개의 잎과 꽃이 이제 하나 핀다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죠. 근데 이제 이 삿갓나물에는 얽힌 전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이무기가 나타나 가지고 그 7명의 이제 형제들이 이무기를 잡으러 떠났지만 결국 이무기에게 다 잡아먹혔습니다. 그래서 여동생이 이제 오빠들의 원수를 갚고자 이무기를 찾으러 가서 이무기와 싸움을 벌였는데, 힘이 부족해서 이무기에게 역시 여동생도 잡아먹혔죠. 근데 여동생은 갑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 바늘로 만든 갑옷이었기 때문에 이 여동생을 삼킨 이무기는 고통스럽게 뒹굴다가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여동생 일곱 형제와 그 여동생의 의로운 뜻을 기르는 뜻에서 성대하게 제사를 지내줬는데, 이상하게도 이무기가 죽은 자리에서 어떤 이런 풀이 났다고 합니다. 바로 이 삿갓나물이 난 거죠. 네, 이런 전설이 있고요. 이 삿갓나물은 이렇게 4장이 올라오고 5장이 나고 6장, 7장 이런 식으로 잎이 늘어납니다. 처음 개수보다 자라면서 잎이 더 생기는 거죠. 이것도 지금 삿갓나물의 어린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이 삿갓나물은 그 항암작용이 상당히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기관지염이나 임파선, 그리고 결핵, 편도선염, 인후염 이런 곳에 이 삿갓나물의 뿌리를 복용해 드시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그 삿갓나물은 독이 있으므로 절대로 복용하는 양을 초과해서는 안 되며 임산부는 복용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또 보니까 투구꽃 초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예, 잎 모양이고요. 여기 지금 키가 제법 커서 지금 한 5, 60cm 커가지고 위쪽이 지금 여기까지 자랐습니다. 이거는 진범이었죠. 진범. 예, 독초인 진범이었습니다. 잎 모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윗부분이 이렇게 흰 얼룩이 있고요. 가장자리로도 하얀색 점점 점점이 이렇게 빙 둘려 있습니다.
네, 이제 요거는 앵초입니다. 앵초. 잎 모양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약간 톱니인데 이 바깥쪽으로 약간 굽어있는 톱니라고 할까요? 그리고 이제 여기 꽃대를 보시면은 흰색 솜털이 상당히 많이 나 있고요. 지금 아직 몽우리가 져 있고 꽃은 아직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꽃이 피면은 보통 붉은색 계통의 그 자주색이죠. 자주색의 꽃이 이제 예쁘게 총상꽃차례로 이제 위로 이렇게 피는데, 이 앵초는 여기도 이제 이렇게 앵초가, 금갱이 눈과 같이 자라고 있네요. 이 앵초는 뿌리를 갖다가 이제 약으로 쓰는데, 뿌리를 감기나 기관지염, 백일해 등의 그 거담제로 사용해 왔고요. 신경통이나 류머티즘, 관절염에도 이 앵초의 뿌리를 사용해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앵초가 군락을 이루어서 이렇게 무리지어서 많이 자라고 있는 곳입니다. 이 주변에 보면은 앵초들이 이렇게 전부 다, 이게 다 앵초밭이거든요. 호랑고비도 보이지만 앵초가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앵초가 지금 여기는 보니까 햇볕이 조금 드는 곳이라 그런지, 계곡인데요. 계곡에서 약간 나무 사이로 햇볕이 들어서 그런지 꽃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약간 분홍색을 살짝 띄우고 있는데요. 이 꽃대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흰 털이 있고 요 위에서 지금 꽃몽우리가 져 있습니다. 앵초꽃이 총상꽃차례로 이렇게 위로 쭉 자라는데요. 관상용으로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앵초가 지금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호랑고비입니다. 호랑이의 무늬를 닮아서 아마 호랑고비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은데요. 주로 산지에 이제 그늘에서 많이 자라죠. 위쪽으로 지금 경사가 많이 되어 있거든요. 저 위쪽에 보이는 것들이 다 호랑고비입니다. 호랑고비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거든요. 주변에는 호랑고비가 엄청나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호랑고비는 독성이 있어서 나물로는 먹지 않고요. 요거는 이제 약재로 쓰는데 뿌리를 관중 또는 이제 면마근이라고 하는데요. 가을에서 봄 사이에 채취해 가지고 햇볕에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구충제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지혈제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회충이나 촌충을 죽일 때 이걸 사용하고요. 이거는 나물로 드시지 않습니다. 호랑고비입니다. 네, 이거는 하늘말라리입니다. 하늘말라리의 잎인데요. 이제 새싹이 나온 거죠. 여기도 이제 하늘말라리가 이렇게 새 잎이 올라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늘말라리의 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얘가 이제 처음엔 이렇게 보이지만 이제 잎이 더 많이 나요. 돌려가면서 많이 나고, 그 이제 돌려난 잎 위로 이제 꽃대가 길게 쭉 올라가서 그 주황색의 예쁜 색깔의 꽃을 멋있게 핍니다.
아주 꽃도 화려하고 눈길을 딱 산에 다니다 보면 다니는 사람의 눈을, 이목을 확 끌죠. 이렇게 지금 하늘 말라리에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 돌에는 지금 괭이눈이 세 종류가 자라고 있는데요. 요 왼쪽에 있는 요 작은 이것이 이제 애기 괭이눈이었고, 요 오른쪽에 요 큰 것이 괭이눈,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요 짙은 색의 꽃이 금괭이눈이죠. 금괭이눈. 그래서 금괭이눈과 괭이눈, 그리고 애기 괭이눈이 돌 하나에 같이 이제 모여 있습니다. 요 옆에는 여기 이 바위에 이제 이렇게 이끼가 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이끼보다 큰 곳이 바로 돌나물이에요. 돌나물. 돌나물인데, 야, 여기는 뭐 완전 무공해 돌나물이죠. 우리가 이제 집에서 드시는 거는 보통 재배로 한 돌나물이고, 여기는 그냥 천연 무공해 돌나물입니다. 이 나무는 오가피입니다. 이 오가피 나무는 어릴 때 처음 땅에서 올라오는 이 오가피를 보면은 산에 이제 산행을 하다가 깜짝 놀라는데요. 산삼을 발견한 것처럼 이제 깜짝 놀랍니다. 산삼과 모양이 너무 흡사해서 저도 몇 번 이렇게 혼돈한 적이 있는데요. 효능도 실제로 근데 산삼과 비슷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러시아의 어떤 학자는 이 오가피를 아주 극찬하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요. 여기엔 지금 이렇게 오갈피에 새순이 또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오갈피에 이게 새순입니다. 새순. 이럴 때 부드러운 새순을 갖다가 이제 나물로 드시면 약간 쌉싸름하면서 뒤끝이 답니다. 이게 처음에는 쓴맛이 나지만 나중에 이제 단맛이 나죠. 입맛을 돋궈주고요. 나물로 드시면은. 요건 이제 뿌리, 원래 이제 그 줄기도 약으로 쓰지만 이 오갈피나무의 이제 그 강한 약효는 뿌리에 있거든요. 그 겉뿌리를 갖다가 약으로 쓰는데, 그 본초강목 그 본경에 보면은 그 하복부의 극심한 통증을 치료해주고 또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걷지 못하는 증상을 치료하며 남성의 그 발기불능이나 음낭 습진, 잔뇨감 이런 걸 치료해주고 여성의 음부 가려움증이나 요통, 하지 통증이나 저림, 온몸이 늘어지는 쇠약한 증상을 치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과 골격을 튼튼하게 하고 머리를 좋게 하고 몸을 가벼워지고 늙지 않게 한다, 이런 얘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